의사가 추천하는 생강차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에 좋다고 알려진 생강차 평소에 즐겨 드시나요? 오늘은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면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진저롤 쇼가올이 항산화 항염작용을 해 감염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둘째, 소화 기능을 돕습니다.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불량 복부 팽만 구역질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혈관을 확장하고 점도를 낮춰 순환을 원활히 해 손발 냉증 완화에 좋습니다. 넷째, 염증과 통증을 줄여줍니다. 생강 추출물이 관절염, 근육통 완화에 도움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다섯째, 체온 유지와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따뜻한 성질이 체온을 높이고 대사를 촉진해 피로 회복에 유익합니다. 작은 한 잔의 생강차에도 이렇게 많은 건강 비밀이 숨어 있답니다. 오늘부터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보세요.